자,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서 그 누가복음의 좀 전체적인 개관에 대해서 우리가 누가복음 읽어나갈 때에 누가복음을 어떻게 읽는 것이 유익한가라는 그런 전제하에 오늘 누가복음에 대한 좀 소개를 먼저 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 본문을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복음서는 누가복음 이외에도 공관복음이라고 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있고 또 제4복음서라고 해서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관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공자, 그리고 볼관자 이렇게 써가지고 바라보는 관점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내용이 매우 유사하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요한복음은 제4복음서라 그래서 같은 복음서지만은 관점이 아주 다른 그런 차원의 복음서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공관 복음서 중에서는 먼저는 이 마태복음이 가장 대표적인 복음서로 그렇게 인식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복음서 중에서도 제일 처음에 등장을 하고 있고 또 이 마태는 누가에는 이제 레위라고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원래 세리 출신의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 사도의 이름을 빌어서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것은 그것이 엄청난 권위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복음서 하면 이제 마태복음을 먼저 생각을 해서 마태복음을 이렇게 가장 대표적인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복음서 연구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이 마가복음이라는 것을 밝혀낸 겁니다, 학자들이. 그래서 무엇이든지 간에 제일 처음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일 처음, 제일 먼저 이것이 모든 것의 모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연구를 해보니까 마가복음이 모든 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이 된 것을 밝혀내고 또 심지어 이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이 마가복음을 미리 알고 있었고 그리고 마가복음을 토대로 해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을 이제 밝혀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가복음이 아주 권위 있는 복음서로 또 등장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또 마가복음 이렇게 연구가 한참 진행이 이제 되는 가운데 맨 나중에 이제 누가복음이 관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누가에 의해서 이 복음서가 이제 기록이 되었는데, 여러분, 누가가 누가복음 말고 또 성경을 하나 더 기록을 했습니다. 그게 어딜까요?
네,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을 누가가 누가복음과 함께 사도행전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누가행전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가 전편, 그 다음에 사도행전은 속편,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 거죠. 우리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앞에 보시면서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2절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먼저 무엇을 소개하고 있죠? 누가복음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첫 말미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거기서 말하는 먼저 쓴 글이 뭐라고요? 누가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복음의 내용은 뭐냐? 1, 2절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께서 행하시고 또 가르치시기를 시작하는 것부터 그 다음에 성령으로 사도들에게 명하시고 승천하시는 때까지, 그때까지의 일을 기록한 성경이 바로 누가복음이다 라는 것을 사도행전 1장 1, 2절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 여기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이게 누구냐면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나와요. 데오빌로. 자, 그런데 누가복음 1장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늘 우리가 봉독했지만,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게 바로 여기에도 데오빌로가 나오잖아요. 데오빌로에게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신부터 승천하시는 순간까지 기록했다라는 것이 누가복음이고, 또 사도행전에 보면 데오빌로에게 바로 누가복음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이제 앞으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또 그 이후에 성령이 강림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이 이제 내용이 또 사도행전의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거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가 사실은 기록한 누가복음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은 분량 면에서 봤을 때 신약 성경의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복음서 중에서도 마태복음이 28장, 누가복음이 24장이잖아요. 그런데 절 분량을 보면 누가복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분량이 마태복음보다도 누가복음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걸 보게 되고, 또 사도행전까지 합치면 거의 신약 성경의 4분의 1을 차지할 정도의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누가의 기록이 너무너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이 사실은 복음서 중에서도 제일 늦게 관심을 받았지만 아주 중요한 복음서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죠. 자, 그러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성경에 누가를 소개하고 있는 내용을 몇 구절 살펴보면서 우리 누가가 어떤 사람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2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자, 이거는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그 서신에서 누구를 언급하고 있느냐면 바로 누가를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가 너에게 지금 문안을 한다 라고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얘기를 하면서 누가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의 동역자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누가는 누구와 관련이 돼 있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과 관련이 돼 있고 사도 바울의 복음의 동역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은 바울이 골로새 지역의 교회들에게 편지를 이제 보내면서 이 역시도 누가가 바로 골로새에 있는 교회들에게 문안을 한다라고 이제 소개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누가가 어떤 사람인가를 아주 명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바로 누가는 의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사. 그래서 이 누가는 의사라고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1절입니다. 시작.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자, 여기 보면 이 디모데후서라고 하는 성경은 이 바울의 유언서와 같은 그런 성경입니다. 바울이 이제 죽기 얼마 직전에 아주 유언과 같은 주신 말씀이 이 디모데후서인데, 사실 이 디모데후서 4장 11절은 마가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기의 곁을, 바울의 곁을 끝까지 지킨 사람이 누구냐? 바로 누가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누가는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을 같이 다녔던 의사인 동시에 선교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의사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바울과 계속해서 함께하면서 죽는 순간까지 바울 옆에서 바울과 함께했던 평생의 동역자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누가는 그래서 바울의 선교 동역자고 그 다음에 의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아주 정말 이 성경에 있어서 절대적 공헌을 한 그런 사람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의 특징 중에는 뭐냐면 신약 성경 중에서 원래 이제 신약 성경을 기록한 언어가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근데 이 신약 성경을 기록한 헬라어를 좀 어려운 말로 코이네 헬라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코이네 헬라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 신약 성경을 기록한 이 헬라어는 보통 사람이 사용한 그 수준의 언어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헬라어는 아주 쉬운 헬라어입니다. 아주 고급 언어, 아주 굉장히 같은 단어를 쓰더라도 뭐 우리로 말하면 한자 언어 뭐 이런 표현이 거의 없어요. 일반 평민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고 흔히 사용하는 언어로 기록된 것이 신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코이네 그걸 헬라어라고 그래요. 그런데 신약 성경 중에서 두 성경, 누가복음하고 히브리서, 요 두 성경은 언어 자체가 완전 고급 언어입니다. 그 언어와 문체가 정말로 그 고급 언어, 아주 탁월한 수준 높은 언어를 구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때 이 누가가 상당히 학식도 또 문학적인 감각도 아주 뛰어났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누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고 이제 누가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좀 들어가 보면요. 누가복음을 가장 대표하는 이제 그거를 우리가 주제 구절이라 그러잖아요. 성경마다 그 성경을 대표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을 대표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성경일까요? 예, 바로 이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이 누가복음의 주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다시 한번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특별히 누가복음의 강조 포인트가 어디에 있냐면 잃어버린 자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게 누가복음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왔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는 강조하는 구원의 대상, 그리고 예수님이 굉장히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누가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라고 했을 때 잃어버린 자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이제 누가복음의 독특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 복음서도 4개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4개를 아주 자세하게 읽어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의 특징이 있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누가복음. 근데 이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아주 다르게 아주 독특한 것이 뭐냐? 모두가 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요 메시아인 예수님을 증거하지만 특별히 누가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잃어버린 자에 대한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에 보면 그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그 잃은 자의 비유가 세 개가 나오죠. 그잖아요. 잃은 자의 비유. 그래서 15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 중에 그 15장에 보면 첫 번째가 뭐냐면 잃은 양의 비유가 나오죠. 그래서 어떤 목자가 한 마리 양이 잃어버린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목자가 99마리를 놔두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헤매는. 그래서 결국은 그 양을 찾아서 끌고 오는 것이 아니라 목에다가 얹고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잃은 동전의 비유가 나와요. 어떤 한 여인이 동전을 하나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으면 우리는 지폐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동전 하나 잃어버려도 그거 가지고 막 온 가구를 다 드러내고 찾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그 동전이 왜 중요했는지는 몰라. 그러나 그 동전, 어떻게 보면 아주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인데 그 동전을 찾기 위해서 온 집안을 다 뒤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동전을 찾아냅니다. 그 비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잃은 비유가 뭐냐면 잃은 아들의 비유가 나와요. 우리가 흔히 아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 그래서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잖아요. 그거를 잃어버린, 그래서 그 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그 동생의 형에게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잃어버린 아들을 내가 찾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잃은 자의 비유가 15장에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굉장히 강조가 있는데, 양을 잃었다가 찾았어요. 동전을 잃었다가 찾았어요. 아들을 잃었다가 찾았어요. 그랬을 때 공통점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웃들을 초청을 해서 잔치를 벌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아주 가치가 없던 상관하지 아니하고 잃어버린 것을 찾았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잔치를 벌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이 누가복음이 얼마만큼 잃어버린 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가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럼 구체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잃어버린 자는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가라는 것입니다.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가? 누가복음에 보면 이 부분이 얼마나 강조가 되고 있는지 몰라요. 그 첫 번째로 잃어버린 자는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이방인이나 사마리아인은 사람 축에 끼지 못하는 거죠. 사마리아인에 대해서는 거의 개처럼 취급을 하고 이방인에 대해서는 옷깃만 스쳐도 부정 타서 정결 예식을 해야 되는 것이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방인이나 사마리아는 완전히 관심 밖, 변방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누가복음은 특별히 이 사람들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방인들 그리고 사마리아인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볼 수 없지만 이제 나중에 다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보면은 특별히 사마리아인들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보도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누가복음 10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이죠. 강도 만나 다 죽어갔을 때 유대인의 대표자인 제사장도 지나치고 예배를 섬기는 레위인도 지나치지만 유대인들이 그렇게 개처럼 여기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 만난 자를 구원해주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아주 긍정적인 보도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또 하나 보자면 바로 세리들입니다. 세리들. 그러니까 이방인, 그 다음에 사마리아인들, 그 다음에 세리, 이와 같은 자들. 그래서 이 세리들, 죄인들로 동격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특별히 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마태, 레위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마태가 세리 출신이라는 것을 누가복음에서 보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삭개오 같은 사람도 세리장이다. 그 사람이 변화되어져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와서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누가복음의 이 잃어버린 자는 어떤 사람들이면 가난한 자입니다. 가난한 자. 가난한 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성경 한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자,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첫 번째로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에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그리고 또 마귀에게 시험을 통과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구원 사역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시면서 회당에서 첫 번째로 선포한 말씀이에요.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선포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이 땅에 뭐라고 왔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 복음의 대상이 누구냐? 가난한 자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무슨 뭐 부자는 상관이 없고 이런 게 아니라 얼마만큼 예수님의 이 관심이 가난한 자에게 있었는가라는 것을 누가복음이 잘 전해주고 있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가 누굽니까? 바로 포로된 자죠. 포로된 자. 그리고 눈먼 자, 병자들이라는 거예요. 환우들. 그 다음에 또 눌려있는 자들, 억압당하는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그들을 자유케 하고, 그리고 그들을 내가 치료해주고, 그리고 그들을 해방시키는 바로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왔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이 해방되고 자유케 되는 그 역사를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난한 자에 대한 강조가 이만큼 드러나고 있다. 바로 그래서 잃어버린 자, 바로 사마리아인들, 이방인들, 세리들, 죄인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 이런 부분들이 누가복음에는 굉장히 강조가 되어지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잃어버린 자의 범주에 들어가는 한 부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복음서 중에서 여인에 대한 강조가 가장 많은 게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당시에 그 여인들이 어떤 위치에, 존재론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었는가라는 것을 아마 잘 알 겁니다. 우리나라도 뭐 얼마 전, 뭐 200년 전, 뭐 300년 전, 뭐 이럴 때만 해도 뭐 여인들은 아주 그 말도 못했잖아요. 심지어 우리 잘 아는 대로 뭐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킬 때 사람을 그 셀 때 어린이와 여자를 제외한 남자만 5,000명이었다. 이게 이제 사람 수에도 이제 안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여인들에 대한 존재에 대한 부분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남자들에게 대체적으로 당시 사회 속에서 종속되어 있는 그런 존재들인 거죠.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그들의 존재 가치가 살아나는 것을 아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의 그룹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가장 대표 그룹이 이제 12 제자 그룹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3년 동안 계속해서 동고동락했던 사람들인데, 제자들은 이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복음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제자 그룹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자 그룹입니다. 여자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누가복음은 잘 보여주고 있죠. 자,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 한번 대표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러니까 어떤 여자들, 한 사람이 아니고 그 여자들의 그룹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인정을 받는 그런 여자 제자 그룹이 존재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그 그룹에 대한 소개는 다른 복음서에 없어요. 이 말씀은 누가복음에 나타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여인들에 대한 관심, 그리고 그 여인들이 주님을 만나고 심지어 12 제자는 아니지만 그 제자 그룹에 여인들이 이렇게 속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게 되죠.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은 이 잃어버린 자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참조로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그러면 또 다른 메시지, 강조하는 메시지가 당연히 따라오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복음서는 마태복음이 됐든 마가복음이 됐든 누가복음이 됐든 간에 큰 두 주제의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 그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거거든요. 예수님이 행동이나 뭐 기적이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죄인들과 함께 했다는 거나 이런 예수님이 그분의 행동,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있어요. 비유의 말씀이나 많은 그런 중요한 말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이 전했던 기쁜 소식 복음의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으로 선포를 하신 거거든요. 이게 이제 하나의 큰 흐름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서 제자들과 함께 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그 이제 대표적인 게 12 제자죠. 그러니까 12 제자만이 아니고 이제 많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뭐를 강조를 하냐면 제자도에 대해서 강조를 해요. 제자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결국 예수님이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거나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톤을 이어서 땅끝까지 이르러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 누구냐면 제자들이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어떤 자세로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 제자인가? 이거에 대한 메시지가 아주 강조가 되고요. 그래서 이 복음서의 공통점이 이 큰 두 가지의 흐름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에는 다른 공통점들이 다 있죠. 공통적으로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메시지를 이렇게 증거를 하게 되는데, 바로 누가복음이 특별히 제자도로 제자들이 가져야 될 정말로 중요한 말씀, 예수님이 강조하신 제자라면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하던 하나의 포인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아까 예수님이 누가를 통해서 잃어버린 자에 대한 관심이 있다 그러지. 가난한 자, 눌린 자, 뭐 이런 여인들, 이런 아주 그 변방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겠죠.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관심이 가 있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아주 주된 관심의 대상이라고 한다면 과연 제자들은 그러면은 어떻게 그 주님을 따라갈 것인가 라고 주어진 제자도의 핵심이 뭐냐? 바로 그것이 구제예요, 구제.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 구제가 얼마나 강조를 하는지 말이에요. 이게 제자도의 거의 핵심과도 같은 말씀이 구제에 대한 메시지가 그만큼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아무래도 가난한 자, 소외된 자에 대한 관심이 크기 때문에 중요한 제자도의 위치를 구제라는 주제가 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제시하는 메시지들, 또 부정적으로 제시하는 메시지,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자기 배만 불리고 죽기 직전까지 쌓기만 했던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라든가, 그 다음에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라든가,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선한 사마리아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 비유라든가, 또 예수님을 만나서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삭개오의 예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예정들을 보면 얼마나 누가 복음을 통해서 이 제자도로서 구제에 대한 주제가 관심이 되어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이 누가를 통해서 제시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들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을 하고, 특별히 이 누가복음은 마태복음은 상당히 영적인 어떤 의미의 측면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누가복음은 아주 현실적이고 그런 부분 속에서 얼마만큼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의 메시지가 강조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죠.